갑은 을에 대하여 물품 대금 채무를 부담하고 있는데 을의 채권 전부에 대하여 확정일자 있는 채권양도통지서와 을의 채권 전부에 대하여 정의 채권가압류 결정이 순차적으로 도달하자 민법 제487조 후단과 민사집행법 제291조 및 제248조 제1항을 결합한 혼합공탁을 하려고 한다. 공탁서의 피공탁자란에는 양도인 또는 양수인을 기재하고 가압류 채권자는 피공탁자로 기재하지는 않지만 공탁원인 사실란에는 가압류 등의 사실을 구체적으로 기재하여야 한다. 갑은 을에 대하여 물품 대금 채무를 부담하고 있는데 을의 채권 전부에 대하여 확정일자 있는 채권양도통지서와 을의 채권 전부에 대하여 정의 채권가압류 결정이 순차적으로 도달하자 민법 제487조 후단과 민사집행법 제291조 및 제248조 제1항을 결합한 혼합공탁을 하려고 한다. 제3채무자는 공탁 신청 시 가압류 결정문 사본과 공탁통지서를 첨부하여야 하며 공탁통지서 및 공탁사실통지서 발송에 필요한 우편료도 함께 납부하여야 한다. 갑은 을에 대하여 물품 대금 채무를 부담하고 있는데 을의 채권 전부에 대하여 확정일자 있는 채권양도통지서와 을의 채권 전부에 대하여 정의 채권가압류 결정이 순차적으로 도달하자 민법 제487조 후단과 민사집행법 제291조 및 제248조 제1항을 결합한 혼합공탁을 하려고 한다. 양수인은 양도인의 승낙서나 그에 대한 공탁금 출급 청구권 승소 확정 판결 이외의 가압류 채권자의 승낙서 또는 그에 대한 공탁금 출급 청구권 확인 승소 확정 판결을 첨부하여 공탁금 출급 청구를 할 수 있다. 갑은 을에 대하여 물품 대금 채무를 부담하고 있는데 을의 채권 전부에 대하여 확정일자 있는 채권양도통지서와 을의 채권 전부에 대하여 정의 채권가압류 결정이 순차적으로 도달하자 민법 제487조 후단과 민사집행법 제291조 및 제248조 제1항을 결합한 혼합공탁을 하려고 한다. 양수인이 제3채무자를 상대로 양수금 청구 소송에서 얻은 집행권원으로 제3채무자의 다른 책임 재산에 대한 강제집행에 의하여 채권 만족을 얻은 경우라고 하더라도 제3채무자는 공탁원인 소멸을 이유로 하는 공탁금 회수 청구를 할 수는 없다. 갑은 을에 대하여 물품 대금 채무를 부담하고 있는데 을의 채권 전부에 대하여 확정일자 있는 채권양도통지서와 을의 채권 전부에 대하여 정의 채권가압류 결정이 순차적으로 도달하자 민법 제487조 후단과 민사집행법 제291조 및 제248조 제1항을 결합한 혼합공탁을 하려고 한다. 제3채무자의 혼합공탁 이후 가압류 채무자의 공탁금 출급 청구권에 대하여 다른 압류가 이루어져 압류의 경합이 생기거나 가압류를 본압류로 이전하는 압류 명령이 있더라도 공탁과는 혼합해소문서가 제출된 후 압류 명령을 발령한 법원에 사유신고를 하여야 한다.